제가 촬영이 없으면 계속 작업하거든요. 8시간에서 한 14시간 정도 하겠네요. 거의 여기 있어요. 밖에도 잘 안 나가거든요. 나가면 힘이 좀 들어서 움직이는 게 힘들어요.
도윤님은 주로 이 작업실 안에서 일상을 보냅니다. 여기서 숙식을 해결하는데 주로 간편식이나 배달 음식을 먹는답니다.
오, 짬뽕, 치킨, 치킨, 치킨.
배달앱 두 군데에서 VIP 고객이라네요.
촬영을 마치고 딱 들어오면 무조건 치킨을 먹고, 치킨 먹고 주위에 있는 걸 다 먹어요. 또 한 3시쯤 되면 또 배가 고파요. 그러면 중간에 또 뭘 시켜 먹어요. 그래서 제가 식비로만, 이 뭐 자랑은 아닙니다만, 식비로만 약 한 200에서 300을 쓴 것 같아요.
혹시 옆자리에 있는 이거는 뭔가요?
네. 아, 이건 이제 제가 또 너무 인스턴트 치킨 먹고 뭐 피자 먹고 햄버거 먹고 이거 하다 보면 내가 너무 정크푸드만 먹나 싶어서 반성의 느낌으로 이제 몸에 좋은 <laughs> 죽을 사서 죽을 먹습니다. 아이고, 제가 굉장히 다양하게 먹거든요.
누가 온 것 같은데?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배달 음식이네요. 도윤님의 점심 밥상엔 오늘도 치킨이 올랐습니다.
한 마리 주문하시면 그 자리에서 다 드시나요?
네. 거의 뭐 다 먹죠. 거의. 한 1인 1당 아닙니까? <laughs> 치킨을 먹으면 느끼하거든요, 사실. 그래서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덜 느끼해요. 그래서 많이 먹을 수 있죠.
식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10분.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까요?
지금 드시고 있는 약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근데 병은 많아 보이세요. 지금 혈압이 많이 높고요.
아, 네네.
157에 97인데 아마 이전에도 혈압 높다는 얘기를 좀 들으셨죠?
네.
그리고 지금 혈압은 복부비만 때문에 그런 거로 판단이 됩니다. 금도현님은 중성지방이 엄청 높아요.
네.
이게 보통 150 이하가 정상인데 373이에요.
네.
그러니까 거의 뭐 혈관이 혈액이 아니라 기름이 떠다니고 있다.
기름. 와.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의 2배가 넘네요. 중성지방은 왜 생기는 거죠?
음식을 먹었는데 내가 필요로 하는 열량보다 많이 먹어서 남았어요. 그게 이제 체지방으로 축적이 되는 건데요. 중성지방 수치가 높다는 거는 평소에 과잉 열량 섭취일 때가 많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작업실에서 지내기 전에는 몸무게가 지금보다 20kg이나 덜 나갔답니다. 혈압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도윤님은 비만과 고혈압을 진단받았습니다.
중성지방이 높으면 쉽게 말하면 동맥경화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자그마한 핏덩이, 혈전 같은 게 생겨서 탁 막아버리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이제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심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그게 협심증, 심근경색 되는 거고요.
아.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중풍입니다.
아.
근데 지금 이제 만으로 딱 40 되셨잖아요.
네.
이거 지금 안 바꾸면 10년 내에 그런 문제가 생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원인을 찾기 위해 강재현 교수가 도윤님의 일상을 들여다보는데요.
빵과 스낵이네요.
네.
단팥빵 하나만 해도 보통 300에서 500칼로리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보니까 간식으로 드시네요. 그리고 배달 음식인데 보니까 이게 뭔가요? 치킨 아닌가요? 프라이드 치킨? 그걸 얼마나 드세요? 이거 다 드세요?
다 먹죠.
열량이 몇 천쯤 되겠는데요. 예. 그것도 여기 보니까 뭐 크림 비슷한 거에 찍어 드시는 것 같은데 열량도 높지만 나트륨 섭취가 많고요. 상당수의 배달 음식과 대부분의 가공 간편식들은 나트륨 함유량이 높아요. 저는 분명히 혈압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이분은 본인이 한 끼도 해먹지 않으시고 대부분 가공식품을 사 먹거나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 때문에 가공식품을 줄이고 되도록이면 집밥 위주로 주시는 생활습관 교정, 밥상 교정이 중요하고 혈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배달 음식과 간편식으로 생활하는 도윤님을 위한 솔루션은 직접 밥상을 차려라.
제가 사실 혼자 살다 보니까 챙겨줄 사람이 없고 요리를 제가 할 형편도 잘 되진 않아요. 적응은 안 되겠지만 한번 해봐야죠. 이렇게 살다가는 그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살면은 나중에 큰 병 걸린다 하셔가지고.
식단 개선을 한다고 하면 우리는 보통 샐러드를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귀하신 분들에겐 한식으로 개선하라는 처방이 내려졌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즐겨 먹고 익숙한 식단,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식재료로 만든 식단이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중해 식단이 건강하다고 유명하다고 그래봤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지중해 식단을 유지하는 건 식재료 구하는 것, 또 우리의 입맛, 여러 가지 그런 식문화상 지속이 쉽지 않잖아요.
또 다른 문제로 지적된 귀하신 분들의 특징은 활동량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평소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그리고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생활 습관에 물론 제일 중요한 것은 식단 개선 또는 밥상 개선이지만 그 이외에도 운동이 부족한 분의 경우는 신체 활동량을 늘리고 꾸준히 운동을 하는 건 역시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작업실 생활을 완전히 청산했답니다. 도윤님에게 내려졌던 처방은 손수 밥상을 차리는 것. 태어나서 처음으로 요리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요즘 식사 메뉴 정하실 때 무엇을 신경 쓰실까요?
가공되지 않은 걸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가공되지 않은 그냥 자연의 음식에 뭐 데쳐서 먹건 삶아서 먹건 그런 거 위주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배달앱으로 음식을 주문하던 도윤님은 이제 장을 봐서 신선한 식재료를 구입합니다. 해 떠 있을 때 시작한 요리가 해가 지고 나서야 완성됐는데요. 서툴지만 엄청난 정성이 들어간 도윤님표 집밥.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아, 이거 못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식단, 먹을 거 먹으면서 건강해지다 보니까 더 먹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계단이나 이런 거 오르락 내리락 할 때도 무릎이 좀 안 좋았었는데 그것도 사실 크게 없고요. 치킨, 피자, 햄버거, 라면, 빵 먹을 때는 하루 종일 그냥 몸이 굉장히 무거웠어요. 근데 지금은 무겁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배달 음식은 이제 안 드시나요?
배달 음식 안 먹습니다. VIP 다 내려놨습니다.
도윤님은 내 손으로 차린 집밥의 의미를 비로소 알게 됐답니다. 혈압과 중성지방 수치가 매우 높아 고민이 깊었던 도윤님.
아직 약간 높지만 157에 97에서 146에 88이니까 한 10 정도씩 떨어졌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체중이 보니까 진짜 많이 줄었네요.
아, 네.
보니까 6kg가 넘게 줄었네요.
아, 네, 맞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laughs>
지난번에 문제가 됐던 게 중성지방이 너무 높았잖아요.
네.
보통 150 이하가 정상인데 373이었어요.
네. 네.
근데 오늘 보시겠습니까?
어?
정상입니다. 133입니다. 반토막이 아니라 거의 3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아, 서러워. 어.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피가 깨끗해진 건가요?
예, 깨끗해진 거죠.
아,
걸쭉했던, 기름으로 걸쭉했던 피가 맑아진 겁니다.
네. 아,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놀랍게도 중성지방 수치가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이 생활 습관을 교정을 하고 결과가 좋아졌을 때 가장 깜짝 놀라는 수치가 중성지방 수치예요. 밥상을 개선하면 가장 빠르게 가장 현저하게 떨어지는 이상지질혈증 항목이 중성지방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건강 상태가 달라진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저의 건강관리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방법을 알았거든요. 그전에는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제가 의사로서 30여 년 동안 진료를 해보면서 점점 더 늘리는 것은 병원에 오기 전에, 큰 질병이 발생하기 전에 밥상을 개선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점점 더 느끼게 되거든요. 건강한 식재료로 건강한 밥상을 꾸리되 최대한 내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밥상을 꾸리는 게 오래도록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비결이라 생각합니다.